연습문제 백구십삼 번입니다. 자, 실력을 한 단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각함수가 들어갑니다. 삼 차 방정식의 세근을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 세타라고 할 때 상수 a, b 값을 계수를 구해서 합해봐라 이거 아닙니까? 근데 주어진 조건이 이사분면이군요. 이분의 파이보다 크고 파이보다 작습니다. 이사분면입니다. 그러면 세근을 줬기 때문에 우리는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어? 삼 차 방정식 근거, 아, 한번 써드릴까? a x의 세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 equal 영이 있습니다. 단 a는 영이 아닙니다. 삼 차 방정식 되겠죠? 세근을 알파, 베타, 감마로 했을 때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불러 마이너스 a분의 b. 그죠? 알파, 베타 두 근의 합의, 어, 두 근의 곱의 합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뭐가 됩니까? a분의 c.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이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a분의 d입니다. 이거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조심. 이거 쭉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서 이걸 이용해서 우리는 삼각함수로 가지 않습니까? 갑시다. 첫 번째. 이게 알파, 베타가 이게 얘가 알파, 얘가 베타, 감마라고 한다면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사인 세타 플러스 자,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 세타가 얼마? 음, 마이너스 사분의 a. 이렇게 첫 번째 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뭐 됩니까? 자, 사인 세타 곱하기 두렵나요? 그냥 밀어붙여. 베타 감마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탄 세타 플러스 감마 알파 탄젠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 얘가 뭐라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분의 일 차 합해서 사분의 b, 사분의 b가 되는 겁니다. 이게 두 번째. 그 다음에 세근의 곱 쫓아오죠? 코사인 세타, 자, 탄 세타 곱해주면 얘가 얼마가 됩니까? 최고, 마이너스 최고차항분의 상수항 마이너스, 이거 부호미스 하지마. 플러스 사분의 삼, 플러스 사분의 삼. 여기에서 뭔가 딱 느낌이 와. 아, 탄젠트는 코분의 사잖아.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 세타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얘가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랑 얘랑 약분돼. 그렇군. 그럼 얘는 사인 제곱 세타야. 사인 세타의 제곱이야. 얘가 사분의 삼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뭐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세타의 범위가 이사분면입니다. 이사분면이면 촥, 촥, 어, 일, 이, 삼, 일, 이, 삼, 사 분면 설마 이거 헷갈리면 안 되겠죠? 여기 모두 플러스 all, 사, 탄, 코. 응? 아, 오, 산타클로스, 얼싸안코 기억나십니까? 어? 오, 오, 우리 모두 스타크래프트 다 있죠? 다 설명했잖아요. 근데 사인, 여긴 이, 사분면 사인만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 그러니까 사인은 플러스. 그래서 넌 아니야. 그래서 플러스 이분의 플러스 이분의 삼이다. 찾았어. 그러면 선생님이 가르쳐준 사인을 알아. 또 각이 이, 사분면인 걸 알아. 그러면 하나를 알면 세 개를 알 수 있겠고 이과생들은 하나를 알면 여섯 개를 알 수 있는 거야. 일은 육 공식, 일은 삼 공식 기억나십니까? 선생님 무슨 말인데요? 보세요. 직각, 직각삼각형을 그려 이렇게. 삼각비는 직각삼각형 나왔잖아. 이 각이 세타야. 세타야. 그때 사인 세타가 이분의 삼이야. 그럼 빗변분의 높이 이거 맞죠? 그려. 그러면 여기 피타고라스 여기는 뭐가 됩니까? 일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사인 세타가 이분의 삼이면 코사인 세타는 뭐가 돼? 이걸 코사잖아. 이분의 일. 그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뭐가 돼? 탄젠트 세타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루트 삼이지. 밑변분의 높이니까 루트 삼이잖아. 그때 그때 뭐가 되냐면 이게 몇 사분면? 세타가 이 사분면. 이 사분면은 사인만 플러스, 코사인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일은 삼 공식. 한 개를 알면 세 개를 알 수 있어. 그럼 이것의 역수도 알잖아. 어? 사인 세타 역, 사인 세타분의 일도 알고 있고 코사인 세타분의 일도 알겠고 탄젠트 세타분의 일도 알, 아는 거잖아. 그죠? 어, 그런 여러분의 이제 여기서는 안 배웠으니까 이렇게만. 됐죠? 그러면 나는 여기다 집어넣으면 A 구할 수 있어 없어? 여기 집어넣으면 B 구할 수 있어 없어? 다 구할 수 있는 거죠. 됐어요? 이제 집어넣고 산수, 산수 가도록 합시다. 자, 집어넣고 이제 산수 갑시다. 오케이. 이제 다 했죠? 자, 산수 합시다. 산수. 여기까지. 뭐 산수는 뭐 여러분은, 여러분이 훨씬 나보다 잘하니까. 그럼 사인 세타가 얼마라고? 이분의 첫 번째 이분의 삼. 그 다음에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탄젠트 세타가 마이너스 루트 삼. 이게 되겠죠? 얘가 얼마? 마이너스 사분의 이. 아, 친절한 선생님 계산 꼼꼼하게 다 해줘. 양변을 마이너스 사로 곱해. 마이너스 사로 딱 곱해주면 여기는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응? 플러스 이, 그럼 플러스 사 루트 삼. 이거 계산해주면 이 플러스 이 루트 삼. 얘가 뭐야? A. 하, A 나왔다. A 나왔다. 됐죠? A 값 나왔습니다. 어, 그 다음 어, B 값 구해야 되는데, 아유, B 값. 사인 세타 얼마지? 이, 이분의 루트 삼. 산수 좀 해야겠네. 그 다음에 자, 코사인 세타 얼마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곱해줄 것이고 산수합니다. 플러스 자, 코사인 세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탄젠 세타 얼마? 마이너스 루트 삼. 참 이거 계산해야겠네. 그 다음에 플러스 어, 탄젠 세타 얼마? 마이너스 루트 삼.
사인 세타 얼마? 이분의 이분의 루트 삼. 얘가 얼마? 사분의 b. 아, 이거. 어? 좀만 기다려, 이제. 다, 다 계산했습니다. 그럼 이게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맞습니까? 얘가 b가 되네. 됐죠? 양변에 어, 사분의 b, sorry. 양변에 사를 곱해. 그럼 마이너스 루트 삼 플러스 이 루트 삼, 그러면 마이너스 이, 삼은 육 되는 거 맞습니까? 얘가 b가 되네. 그죠? 그럼 이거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삼 되는 거 맞습니까? 이렇게 b는 마이너스 육 플러스 루트 삼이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내가 구하, 구하고 싶은 게 뭐죠? A 플러스 B 값. 아, 이거 어렵다, 어렵다. 자, 선수. 그러면 A가 뭐지? A가 뭐지? 어딨지, A가? A가 아까 자, A 구한 거 지웠나요? 제가? A가 어딨죠? 어. 아까 A 구했죠? 어. A가 어, 여기 있다. A가 A가 여기 있네요. 그러면 이 플러스 이 루트 삼이 있겠고, 자, B가 마이너스 육 플러스 루트 삼이 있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탁탁 주, 어, 그러면 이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루트 삼. 이게 내가 구할 정답. 응? 맞습니까, 이거? 예. 어, 답이 지저분해. 일단 뭐 이렇게 정리. 산수니까 다시 한번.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다시 한번 정리. 그리고 삼각함수에서 우리가 일은 삼 공식, 그다음에 일, 이, 삼, 사, 올사탕코 다시 한번 정리. 요거 알아냈고, 그다음에 어, 하나의 값을 알면 세 개를 구할 수 있는 거야. 직각삼각형과 우리가 그 범위를, 세타의 범위를 가지고 하나를 알면 세 개를 알 수 있는 거지. 사인을 알면 코사인 탄젠트 알 수 있겠고, 코사인을 알면 사인 탄젠트 알 수 있는 겁니다. 직각삼각형이 삼각비가 어디서 왔는지를 근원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 되셨습니까? 오케이!